야포! 좋아.
근데 정말 진지하게 묻는데 대한민국 스트리머 중 일빠따로 세키로 깰 자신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 진지하게 대답하겠습니다. 전 솔직히 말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컨트롤이 좋지가 않아요. 정말. 그러니까 천부적인 재능 같은 게 높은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웬만한 게임은 처음 시켜보면은 평균 이하급입니다. 평균 이하. 그거를 정보 같은 거 모으면서 습득해갖고 올리는 거지. 저는 그러니까 천성적으로 딱 바로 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 정말로. 여러 번 반복해서 숙달해서 실력이 올라가는 거지. 진짜. 세키로 처음 해봤자 저는 글쎄요. DarkSouls 3랑 Bloodborne이랑 또 많이 좀 다를 거 아니야. 아니, DarkSouls 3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계속 해서 올린 거지. 실력을 올린 거지. 지금은 4시간인데 아마 조금 약간은 자유롭게 변해가지고 낮부터 켤 겁니다. 하다 끄고 하다 끄고 하는 식으로. 아마 그때 한정으로는 최소 8시간 할 거예요, 최소. 아니, 근데 내가 켠왕으로 끝날 게 아니라서 딱 켠왕으로 끝나는 거냐면은 그냥 하루 겁나 무리해서 하루 안에 안 끝날 것 같긴 하지만 하면 되는데, 이거 클리어 끝나는 순간부터 다시 공략 제작을 해야 되니까 일주일 주무시지 마시죠. 미쳤냐? 돌았냐? 죽여라 그냥. 그러니까 아니, 나 뉴스에 실리면 안 돼.